제 강아지 참 예쁘죠? 키가 커요. 그래서 이 유키를 제가 <laughs> 오늘은
타단! 안녕하십니까. 북한남자세끼. 오늘은 이태원에 왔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 글을 하나 올렸었어요. 저와 같이 식사를 하고 싶은 분들 와달라고 했는데 첫 번째 분 만나러 이태원에 왔거든요. 이태원이 예전에 남의 애를 잉태한 곳이다. 처음 듣는 얘기예요. 청나라 때부터 외세 순환이 많이 있던 곳이어가지고 외국인들이 많이 사는 곳이잖아요. 이태원 하면. <laughs> 저 외국인이잖아요. 여기 오면 그렇게 마음이 편안하더라고. 가시죠. 와, 근데 날씨 너무 좋다. 초대 손님이 추천해주신 아랍 음식점에 왔어요. 어서 오세요. 아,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니에요. 지금 너무 떨려요.
네.
Excuse me. May I tell you something maybe you don't know about the history of Petra?
Yeah.
This is the first Arabic restaurant open in Korea.
Okay, thank you. Okay.
Next 18 years, same location.
I see.
This is the first ever Arabic restaurant registered to be open in Korea.
In Korea. I see.
We are the oldest halal restaurant. There was two or three before me, they shut down.
Okay, alright.
So now we are the oldest halal restaurant.
Alright.
And this was
Translate 해드릴까요?
저도 미국 가서 1년반 살아봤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로라라고 하고요. 미국에서 왔습니다.
언제부터 제 채널 이렇게
제가 자가격리하면서 몰아서 봤어요.
자가격리하는?
그때 이제 너무 심심하거든요. 뭘 해도 재미가 없거든요. 그걸 보다가 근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너무 entertaining하고 진짜 너무 좋은 컨텐츠에다가 <laughs>
그러면 미국에서 전공이 뭐예요?
저 연기했습니다.
배우예요?
그런 느낌이 좀 나지 않았나요?
그 느낌 이제부터 좀 살려주시기 바래요.
아니, 후라이까지 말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애견 유튜버고요. 오늘은 맞아요. 제 강아지 유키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laughs> 제 강아지 참 예쁘죠? 키가 커요. 그래서 이 유키를 제가 <laughs> 오늘은 산책을 시켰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 먼저 보시고 저와 함께 대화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 보시죠.
잘하시네. 순발력이 있네. 바로 옆에를 사람을 개로 만들고 식사를 이제 좀 해야 되는데 아랍 음식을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인도 카레밖에 몰라요. 로라님께서 그러면 좀 추천을 해주세요.
네.
저한테.
좋아요.
예.
네네. Can we get a menu, please? Petra.
여기가 페트라 레스토랑이에요?
네, 이게 요르단에 있는 요르단을 가봤어요. 제가 거기서 먹었던 거를 소개를 좀 시켜드릴까요?
네.
일단 병아리콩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병아리 콩이요?
네.
제가 콩은 많이 먹었어요. 네.
Chickpea라고 미국에서는 다이어트 식품으로 되게 선호하는 음식이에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제 chickpea로 만든 음식이 여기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hummus, like hummus라고 말하고 한국에서는 falafel도 이제 그 병아리 콩을 으깨가지고 튀겨서 만든 음식이에요. Can you order, please?
여기 뉴욕이에요?
Okay, so can you get one hummus?
Yeah.
And one falafel, and one pita, please. One green salad.
Okay.
And for the main dish, mansaf.
See this one, yeah.
Yeah, it's your, yeah, Jordan.
Because of it's the national dish of Jordan.
Yeah, I know. Yes, yeah. What kind of other like main dish do you recommend? Maybe like kofta?
Maybe go with this one, very unique.
Oh, imsak and chicken.
아랍 음식은 할랄 인증을 받아야 된다고 들었는데
네.
아까 말씀하시기를 이제 여기가 한국에서 최초 할랄 레스토랑으로 이제 지정이 됐다고 해요.
미국에도 있으면서 정말 먹고 싶은 거 한국에서.
LA는 세계에서 그 한국 음식점이 가장 많은 <laughs> 도시예요. 모든 게 다 있어요. 뭐 건어물부터 시작해서 그냥 뭐 없는 게 없어요. 아, 오히려 여기가 이국적인 느낌.
미국 같은 데 가서 한 10년 정도 살면 그나마 좀 미국 사람이 이제 될 것 같기도 한데.
네. 네. 맞아요. 저 미국인이라고 하는데 한국 문화가 매우 강한.
그렇죠. 그걸 못 벗어나겠죠. 저는 이제 북한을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닌데 말이라든지 감수성이라든지 이런 거에 있어서는 북한에서 어렸을 때 경험이 많으니까 그게 아직까지 묻어난 거예요.
아, 그쵸. 맞아요. 저 북한말 배우고 싶어요, 사투리.
대사가 있어요.
네.
니 가재 자... 아, 잠깐만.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I'll just show you how to maximize your enjoyment.
Okay.
오케이.
So this is the proper size. Half of it, we make a cone like this is chickpeas.
What is this? 아, chicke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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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Kind of beans.
A kind of beans.
Yeah. So you put this first, and this is the hummus.
Okay. Okay. Hummus?
Yes.
약간 느낌이 비지 같아, 비지. 한국 비지.
맞아요, 맞아요.
Garlic sauce.
Garlic sauce.
오.
So this is last. You take some and you stick on the sauce like this.
아.
오.
Okay. Here's the way we enjoy.
나한테 너무 잘 맞아.
와.
Heavenly the taste is.
아, 그건 아니고. 맛있네.
와우. 이게 미국에 살다 보니까 음식에 다양한 choice가 많더라고요. Vegan, vegetarian, gluten free 이렇게 많은데 북한에 있을 때는 혹시 아셨나요?
네.
그런 종류가 있다는 거를?
뭘 가려서 먹을 수 있는 처지가 아니에요.
맞죠?
없어서 못 먹으니까. 뭐 고기는 막 없어 못 먹고, 아, 소고기를 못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요?
어렸을 때 그 소고기를 먹어보지 못한 사람, 처음 먹는 맛이니까 좀 막 역하고 느끼하고 그래서 못 먹는 사람, 누린내 난다고 못 먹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쵸. 약간 선택적 그 vegetarian이 아니라 <laughs> 약간
그냥 강압적 <laughs> 국가에서 강제로 풀만 먹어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그렇게 못 먹는 사람이, 그 양고기 못 먹는 사람도 있고,
아, 아, 좀 이따 양고기 나오는데 드시나요?
저는 좋아해요.
아, 다행이다.
염소고기도 좀 되게 좋아하고 토끼도 되게 좋아하고.
상류층들은 요즘은 어떨까요?
평양에서 다이어트라는 말을 쓰기 시작한대요, 이제는.
네. 와, 신기하다.
그래서 그 아파트나 이런데 1층이나 2층에 러닝머신이 있는 그런 층이 한국의 고급 아파트처럼 돼 있어 사람들이 러닝머신을 한대요.
음. 음.
근데 아직까지 뭘 가려서 먹고 식단 조절을 하고 이런 얘기는 제가 못 들어봤어요.
음. 그렇구나.
앞으로 그러면 북한 가서 어떤 걸 좀 경험을 해보고 싶거나 궁금하세요?
네. 저 냉면 먹어보고 싶어요.
아, 여기 냉면 많잖아요.
혹시 한국의 을밀땡이라고.
아, 가봤죠.
그쵸. 근데 거기 평양냉면 맛이랑 다르죠?
제가 평양냉면을 못 먹어봤어요.
Musakhan chicken. This is a mountain berry, and the shining is a olive oil.
북한에도 블루베리 많지 않아요?
블루베리를 저는 먹어본 적이 없어요. 백두산에 가면 들쭉이라고 해서 그게 블루베리 깐데 블루베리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요. 아.
들쭉 술도 많이 먹어보고.
음? 파슬리를 못 드시는구나. 어떠세요?
야, 이건 진짜 맛있다. 아, 치킨인데 저는 이게 약간 그 꿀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약간 그 새큼새큼한 양념이네. 소스 같은 거. 야, 여기 맛있네.
올리브오일 아까 뿌리셨다고 하셨어요.
맛있다.
이게 요르단의 대표 음식이거든요. 만사프라고.
This is the yogurt.
요거트랑 밥이랑 같이 먹어요? 그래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네.
밥이랑 같이 한번.
네.
야, 요거트랑 밥이랑 같이 이렇게 먹는다고? 와, 양고기. 나 양고기요!
네.
그 나이대 분들, 친구분들 보면 북한에 대해서 사실 관심이 없고 약간 적대감을 많이 품고 있잖아요.
네.
그런 친구들이 어떤 걸 좀 얘기를 해주면 북한에 대해서 좀 시선이 좀 바뀔 수 있을까요?
독일을 비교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사람들이 싫어하는 게 통일이 되면 우리가 삶의 질이 떨어질까 봐잖아요. 결과적으로 멀리 봐야 되는 거죠. 어느 세대 하나는 그걸 겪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이게 그냥 약간 푸짐한 피자 느낌? 부모님들이랑 같이 그러면 생활하시는 거예요?
네, 너무 힘들어요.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전 되게 자유로운 영혼이었거든요.
요즘에는 또 본인이 자유로워도 자유로워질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니니까.
자꾸 집에 언제 오냐고 그렇게 문자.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도 딸이 10년 나가 살다가 집에 오면 어머니 아버지 입장에서는 좋겠다.
제가 밥해요.
아, 그래요? 빨래 안 하는 게 어디예요?
<laughs> 빨래도. 맛있다. 감사해요. 맛있는 음식 대접해 주셔서.
아우, 아니에요. 찾아주셔도 제가 너무 감사하죠. 제가 이제 그 로라님이 첫 손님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2,500명 정도 만나볼 얌심찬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아, 네. 진짜요? 제가 첫 주자인가요?
네, 첫 주자예요. 마지막 주자가 될 수도 있고요.
혹은 다시 턴이 돌아오려면 어때?
유튜브에 다시 만날 수도 있어요.
그래, 되게 막 많은 분들이 달아주셨던 <laughs> 남성 팬분들이 많으시던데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좀 제가 이렇게 하면 남자분들도 좀 와서 얘기를 나눴으면 좋겠어요. 형, 동생 하면서 얼마나 친해지면 좋아요.
댓글은 다 그렇게 다시던데 형 뭐뭐해요 이렇게.
그러니까 댓글만 형 이러고는 여러분들 좀 와주세요.
<laughs>
제가 맛있는 밥 대접시키면서 이렇게 허심탄회하게 한번 얘기 나눠봐요. 아, 저는 지금 한 명 한 명이 소중해요. 제가 그래서 구세주라고 제가 <laughs> 좋아요, 구독 화이팅 있게 한번 눌러주세요. 저희 한번 좋아요 한번 하실 줄 알죠? 영어로 한번 해주세요.
Like, subscribe, please.
플리즈.